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병원입니다. 자, 오늘은 타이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. 그 많은 차주분들이 어, 자기 차만 보고 어떻게 타이어가 위험해지는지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저쪽에 있는 폐타이어들을 같이 보고, 아, 이런 상태면 교체를 해야 되는구나, 좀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좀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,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자, 여기는 저희가 그 폐타이어를 쌓아놓는 타이어, 폐타이어 rack이고요. 많은 폐타이어들이 있죠. 이렇게 어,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로 위험한 것들은 여기 보시면 마모 가다, 요런 패턴으로 마모가 일어나는 타이어들은 주로 어, 수입차 후륜 차량이나 뭐 제네시스 그런 차량들이 이렇게 가운데만 이렇게 날아가고요. 일단은 빗길이나 제동거리가 엄청 길어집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위험해지는 것들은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만 또 이렇게 글씨까지 보이는 새거같이 보이지만, 여러분들 이 타이어가 안전해 보이나요? 이 타이어가 쓸만한 것처럼 보이세요? 어, 이렇게 쓱 이렇게 해서 보면은 짠, 이렇게 보면은 이천오 년도 스물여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예요. 그러니까 한 십오 년이 넘은 타이어입니다. 이런 타이어는 멀쩡해 보인다고 중고로 구매하시거나 차에 장착하시면 안 됩니다. 잘 좀 생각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크랙, 타이어가 오래돼서 아니면 경화가 심, 심하게 진행돼서 이렇게 사이들이 벌어지는 타이어들입니다. 이런 타이어가 내 눈에 띄면은 교체를 해주시고요. 또 하나, 요거 요거는 이제 타이어 chunking이라 그래서 뭐 다른 말로는 로드 컷이라고도 합니다. 그러니까 노면에 의해서 타이어가 절삭되는 현상. 또 요것도 타이어가 오래되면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아, 쪽에는 없네요. 반대쪽을 보면은 이것도 이천팔 년도 여섯 번째 주, 되게 오래된 타이어고요.
또, 또 하나 이 타이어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 타이어는 어떻게 보여드리지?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보시면은 잡힐지 모르겠는데 여기랑 여기 높이랑 여기 높이랑 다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웨이브가 져 있는데 이거를 장착한 채로 주행을 하면 차에서 굉음이 납니다. 엄청 시끄럽고 마치 허브 베어링이 나간 것 같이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대부분 타이어가 오래되거나 대부분 오래돼서 그렇죠. 그리고 이렇게 마모 한계선을 넘기 시작하면 이렇게 웨이브 져서 음, 되게 안 좋은 상태가 됩니다. 이대로 주행을 하면 파열의 위험성도 있고요. 그래서 만약에 운행하시면서 뭐 엔진 오일이나 뭐 점검을 받으러 가셔서 이런 모양 이렇게 크랙이 가거나 요 마모 한계선을 거의 도달하셨으면은 이렇게 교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많은 분들이 특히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운전자분들은 아이 멀쩡한데 왜 자꾸 바꾸라 그래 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, 차라리 뭐가 망가지면 사람이 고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뭐가 이상이 없고 위험이 잠재되어 있는 게 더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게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거든요. 자, 이런 것들 뭐 상식적으로 십 년이 넘은 타이어가 이게 좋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타이어 교환 주기는 한 사만 킬로미터 정도, 그리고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또 되셨다면은 좀 그렇게 미련 갖지 마시고 과감하게 타이어를 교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야, 이건 또 언제 거니? 이것도 십칠 년도 타이어인데 이렇게 타이어 관리만큼은 또 날씨가 이제 많이 뜨거워지고 있으니까 좀 타이어만큼은 점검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. 저희들은 정말 사고 나는 걸 엄청 많이 보거든요. 조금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좀 이런 타이어들을 많이 보시고 타이어가 정말 위험한 거구나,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구나, 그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보니까 각양각색으로 타이어들이 망가지죠. 이렇게 마모 가다도 있고, 노후 타이어, 그리고 이건 타이어 chunking. 이런 상태면 주저하지 마시고 타이어를 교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어떠세요? 타이어 잘 보셨어요? 타이어가 망가지는 음, 형태가 여러 가지인데, 문제는 특히 노후 타이어 같은 경우는 사전에 어떠한 증상이나 징후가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되셨다면 필히 좀 교체를 해주시고요. 어, 타이어만큼은 또 날씨도 이제 많이 좀 따뜻해지고 또 뜨거워지고 있으니까 타이어만큼은 좀 한번 좀 점검을 해보시고요. 또 사람이 내가 갖고 있는 상식이 전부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거를 조금이라도 좀 넓혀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는 거니까 이 점을 잘 이해해 주시고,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